안 되겠다. 나 빡쳐서 안 되겠어. 지금 똥을 얼마나 고퀄로 그려줬는데 너 이걸 못 알아본다고? 안 되겠다. 너 그냥 똥이 되라. 너가 똥이 되자 그냥. 너의 모자도 그려줄게. 이 똥덩어리야.
귀월 유튜브.
항구에 가서 해리를 찾아봅시다. 해리네요. 요즘 바다가 위험하다네. 위험? 위험치라고 들어봤나? 피라냐도 두려워하는 물고기지. 항구 밖에서 막 한 마리를 잡았어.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 물고기야. 한 번만 깨물어도 사람을 죽일 정도라니까. 헉! 풋내기 선원들이 수영을 하다가 다치지 않게 경고용 표지판을 그려야 돼. 벤자민에게 한번 해보라고 했지만 위험치 위험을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더군. 귀여운 흰동가리처럼 그려서 말이야. 오, 표지판. 표지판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되나봐. 경고 표지판. 오, 어떻게 하면 여기가 위험하다는 걸 알 수 있을까? 일단 물을 그립시다. 바다니까 물을 그려야지. 아, 아, 너무 맑은데 물이? 좀 어둡게 그릴까? 어둡게 그리자. 물을, 파도를 그려. 이것이 바로 시디카의 바다 그림. <laughs> 아니야! 나 시디카 안 할래. 아, 이번에는 시디카 잠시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잠시 아닌 걸로 할게요. 저 그냥 물고기를 그리고, 아, 여기 다 바다, 잠깐만, 바다를 다 채워버려. 바다를 다 채우고, 아! 잔잔하게 할까? <laughs> 잔잔하게 해. 잔잔하지만 알고 보면 엄청 무서운 것들이 있다. 그런 느낌. 아주 잔잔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바다지만, 이거 봐, 여기만 봐봐. 여기만 봐도 엄청 잔잔하고 잔잔하고 평화로워 보이잖아. <laughs> 시디카가 파스파투 투를 해봤습니다. 해놓고 이런 거 그리고 있으면은, 아, 이거 좀 쪽팔린데요? 시디카 아닌 척 해야죠. 제목을 시디카 아닙니다로 하는 거야. 저 사실 시디카가 아니었습니다. 공포스럽게 그리고 싶어. 공포스럽게. 여기를 다 어둡게 해. 어둠으로. 그래. 어둡게. 어둠 속에서 나타난 무언가. 물고기를 그려. 아주 귀여워 보이는 물고기. 아주 귀여운 노란색 물고기야.
아니, 핑크색. 아주 귀여운 핑크색 물고기야. 사람들이 방심을 할 수 있는 핑크색 물고기가 있어. 왜냐면 여기 물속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물고기들이 착한 줄 알고 방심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귀여운 물고기지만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다가. <laughs> 흰 동가리 그려놔서 맡겨놨더니 이번엔 핑크 물고기네. <laughs> 어머나, 비닐도 참 찰랑찰랑하고 예뻐요. 약간 노란빛도 나고. 뭔가 키우고 싶게 생겼죠? 눈도 쬐끄만하게 그려주고요. 웃고 있어요. 아, 자세히 보면 눈도 또 웃고 있어. 평화로워 보이죠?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거지. 여기서 이제 끔찍함이 시작돼. 무엇이냐. 아, 너무 끔찍해요, 여러분. 심약자들, 노약자, 심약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경고했어요. 바로 이 <gasps> 소름, 반전. 이 핑크 귀염둥이 물고기가 물고 있는 것은 바로 사람의 팔이었어요! 아! 너무 잔인해! 이거 괜찮나, 이거? 이거 괜찮아요, 여러분? 아, 너무 무섭지 않죠? 아, 너무 끔찍한 거 아니야? 아, 너무 징그러워. 어, 빨리 죽어. 어, 너무 끔찍해. 소름 돋았어. 괜찮아요? 좀 당황했죠? 너무 이 큰 반전에. 사람의 팔을 여기다가 이제 그려줍니다. 헉! 잔인해. 바로 이거지. 이게 바로 치유물이지. 치유물 알죠? 내가 말했지. 처음에 엄청 평화로운 척하면서 학교 생활을 보여줘. 그러다 갑자기 막 살인이 벌어지고 막 그런 거지. 그림체로 낚는 거예요, 사람을. 어머, 어, 너무 끔찍한데? 어, 너무 끔찍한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끔찍해서 못 쓰겠네. 어, 너무 징그러워. 어, 너무 징그러운데? 어머어머. 됐어, 됐어, 됐어. 퀄리티 높여 이제. 어, 징그러워! 피가 더 들어가면 너무 끔찍하겠죠? 피는 적당히 합시다. 너무 징그러우니까. 아! 너무 무서워! 너무 징그러워! 좀 어둡게 이제. 분위기를 조금 더. 아, 이 정도면은 경고됐다. <laughs> 이 정도면 경고됐다. 어, 됐어. 충분해. 와, 미쳤는데? 어때요? 이게 바로 시디까의 아이디어. 시디까 아닌 척 했는데 사실 시디까 맞습니다. 약간 경고도 약간 그 다잉 메시지. 다잉 메시지 느낌. 피를 흘리고 있어, 경고. 피를 좀 표지판에 붙여놓을까요, 이렇게?
아, 더 그릴 수 있지만 참겠습니다. 아, 너무 잔인하기 때문에 이거는 걸려요. 노딱, 노딱 먹어요. 와, 그림 스토리텔링 뭐 잘해줬어. 이러면 다들 무서워서 도망갈 거야. 아, 야 이거 저기서 보니까 더 무서워. 야 이거 저기 멀리서 보니까 더 끔찍하잖아. <laughs> 누가 다 엇나가 버렸어. 풍수. 식당의 풍수가 나쁜 거야. 분명 그래서 아무것도 아무도 먹으러 오지 않는 거겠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뭔가 하나 그려줄 수 있나? 자연스러운 느낌으로요? 에, 뭐.
Oh,
풍 기운을 넣어달라고? 풍 기운이 뭐야? 풍? 이 요리사 아저씨 레스토랑 홍보할 만한 그림을 풍 기운으로? 요리사 아저씨의 레스토랑이니까 아저씨 얼굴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바람이 부는 느낌으로 합시다. 풍 기운이랬으니까. 난 지금 이 아저씨 머리가 너무 동그랗게 잘 그려져서 마음에 들어. 얼굴형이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laughs> 약간, 약간 가게 망해가지고 레스토랑 망해가지고 <laughs> 길거리에 나앉은 <laughs> 미래를 그린 것 같은데. <laughs> 거지, 거지 돼가지고 <laughs> 길거리에 나.
Ah, oui, oui.
잘했네. 벌써부터 손님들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아, 안쪽에 그, 오, 백젠트. 오, 안쪽에다가 붙여놨어요. 저 볼 수 없나? 아, 살짝 가렸는데? 아, 머리가 살짝 가려서 좀 아쉽네요. 그림이 든 소포를 잃어버렸어. 난 잘릴 거야. 기억을 짜내서 다시 그려보려고 하루를 꼬박 샜는데 내 솜씨만 좋았다면 좋았을 텐데. 틀리는 말에 의하면 사내가 솜씨 좀 있다던데. 대신 좀 그려줄 수 있나? 내 스케치를 가져가서 비슷한 걸 그려줘. 좀 더 나은 버전으로. 오호라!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재밌겠다. 이것도 그냥 아까 전에 했던 스타일대로 입체적으로 그리자. 요거 그대로 아들의 그림을 아빠가 고퀄로 그려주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어, 근데 마우스인데 되게 잘 그려져요. 부드럽게. 되게 신기해요. 그 그림판 같은 거는 잘 안 그려지잖아요. 이거 되게 잘 그려져, 마우스인데. 왜일까? 뭔가 일부러 약간 어느 정도의 조정을 넣은 것 같아. 마우스로 그 삐뚤삐뚤하게 손의 흔들림이나 이런 게 없어도 그릴 수 있게끔 한 것 같아요.
황금 같아. 황금똥. 반사광도 살짝 넣어줄까요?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됐다? 이 정도로 만족. 와우. 이봐! 내 스케치를 그대로 돌려주면 안 되지. 진짜 그림이 필요하다고. 뭐? 아니 이게 그대로 돌려준 걸로 보여? 지금 뭐가 엄청 바뀌었잖아. 헐, 형태로 얘네들 하나 봐. 아니 미친 거 아니? 이게 뭔 그대로야. 이, 이 보는 눈이 없구만 이거. 아, 이거 배경을 좀 해야 되나 그러면? 너무하네 진짜. 근데 이거 스케치를 그대로 하니까 이게 바뀐 거라는 걸 못 알아보네. 이 정도면 바뀐 걸 알아보겠죠? <laughs> 아니, 파먹은 게 아니고 그냥 이 사람이 그린 스케치에다가 내가 색칠을 한 거예요. <laughs> 뭘 파먹어요. 아이 더럽게 정말. 아, 눈이 조금 약간 희망이 없어 보이지 않아? 눈에 좀 희망을 좀 줄까요? 아, 좀 무서운데? 빛을 좀 넣어주자. 이 정도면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이 사람도. 제발. 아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본인이 얼마나 잘 그렸다 생각하는 거야, 폴은! 뭘 그대로 돌려줘. 이거 얼마나 더 바뀌어야 돼? <laughs> 아, 아, 아 그러면은 안 되겠다. 최후의 수단이다. 이거 안 되면 진짜 요만큼만 바꿔. 다른 거는 용납할 수 없어. 난 지금 이 스케치를 바꾸지 않고 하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있는데 이렇게 바꿔버리면 아, 좀 그렇죠. 됐어요. 여기를 채워보았습니다. 이제는 괜찮을까요? 요거 하나로 자신의 그림이 바뀌었다는 걸 인식할 수 있을까?
Illégal sourire.
어이, 이걸 봐.
하, 어떡하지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이, 엄청 바뀌었구만. 아니, 미친놈이! 아, 개빡쳐! 나 이거 건들기 싫어. 나 지금 마음에 드는데 내 작품을 무시하는 거야, 뭐야. 안 되겠다. 나 빡쳐서 안 되겠어. 이 멍청한 폴자식. 가만두지 않아. 내가 너를 진짜, 어? 내가 지금 똥을 얼마나 고퀄로 그려줬는데 너 이걸 못 알아본다고? 너 진짜, 어? 안 되겠다. 너 그냥 똥이 되라. 너가 똥이 되자, 그냥. 너는 그냥 똥이 되라. 넌 안 되겠다, 그냥. 넌 똥이 되라. 됐어! 이 폴 자식아! 이게 너다. 제발. 아, 진짜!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나 뭐, 자, 뭐, 이거 내가 너무 스케치를 그대로 해가지고 이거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아니, 다르잖아! 얼마나 달라졌는데, 지금. 얘 왜 자꾸 이거를 자기 그림이랑 똑같다고 인식을 하는 거야? 너가 그럴수록 더 너에게 가까워져, 이 그림은. 점점 더 널 닮아갈 뿐이란다. 너의 모자도 그려줄게. 이 똥덩어리야. 아, 설마 여기다가 그리는 게 아니고 따로 다른 데다가 그리는 건가, 혹시? 내가 지금 얘 거에다가 그려서 지금 이러는 건가, 얘가? 이걸 보고 그린다는 거였어? 난 이 그림은 팔자, 그냥. <laughs> 아, 젠장. 여기다 그리는 게 아니었구나. 아, 잘못 그렸네. 더러운 종이에다 그리자. 이 망할 자식. 나를 농락해?
Important surtout.
개자식이. 이거나 먹어라. 하, 진짜. 아우, 진짜 짜증나. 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그렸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그렸는데 이거를 못 내고 이거를 줘야 되냐고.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 아니야, 오히려 좋아. 쟤한테 주면은 돈을 많이 못 받잖아, 그치? 근데 이렇게 대충 그리고 내 거를 팔면은 더 많이 그릴 수 있, 많이 돈을 벌 수 있어. 넌 이거나 먹고 나는 비싸게 해서 비싸게 팔 거니까 그렇게 알아. <laughs> 진짜. 보송보송한 붓. 어, 보송보송한 붓을 줬어. 그래, 내 그림을 줬던 보송보송한 붓 따위에 <laughs> 교환할 거보다, 어, 이거 그냥 팔면 돼. 다 팔아보자. 자, 이 고퀄리티 똥을 팝니다. Wow, unbelievable.
Que fromage me mettre?
엄청난 고퀄리티 똥. 백사십삼? 에, 너무 약합니다.
Herbe épices.
더 많이 가져오세요. 한 삼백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 고퀄리티 똥. 야, 이 정도면 좀 많이 받아야 돼. 그렇지 않아? 온다, 온다. 놈이 온다, 놈이 온다.
이딴 게 예술이라고? 말도 안 돼! 죽고 싶어? 이 미친 자식이! 내 고코리똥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너 저리 꺼져. 이 거지가. 어, 그림 사러 온다. 그림 사러 온다.
Reste dans mon frayeux.
칠십? 아니! 왜 이렇게 낮아졌지?
Céréales?
안 오나? 그림 살 생각 없니? 그림 좀 사봐, 제발. 야, 너 또 오냐? 저 거지 자식. 거지 또 왔어요. 아, <laughs> 또 욕하러 왔어. 아니, 굳이 와서 욕하고 가지 말라고, 이거 그림 보고. 너 좀 꺼져. 딴 데 가자. 여기는 안 좋다. 여기 물이 안 좋네. 아유, 갑시다. 이 사람들한테 팔 바에는 좋은 것 가서 비싸게 팔 거예요. 여기서 가볼까요? 음식점 앞에서? 신선해. 백삼 원? 아, 약한데? 아까가 더 비싼데 백오십 원 아까 전에. 그치? 비싸게 사달라고! 아저씨 사줘요. 그림 좀. 제발! 제발! <gasps> 오! 육백사십삼 원! 미쳤다 이거지! 와! 와! <laughs> 육백사십삼 원! 제가 지금까지 그렸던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약간 예쁘게 그리고 싶었는데 망한 그림이에요. 참고로. 망해서 마음에 안 듭니다. 차라리 처음이 더 나았어. 계속 만지다 보니까 점점 더 이상해서 망, 이상해져서 망했어요. 그 달곰이 얼굴 그렸던 거. 이런 식으로 그렸었죠. 이거! 이게 두 시간 동안 그렸던 그림입니다. 와, 진짜 너무 너무 오래 걸렸어. 너무 힘들었어요. 머리카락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점점 괜찮아지고 있죠. 짜잔. 근데 팔이 약간 어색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렸던 게 바로 이거예요. 이 그림을 수정한 거고, 너글로이드. 제가 요즘 빠져있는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그거를 너구리에다가 적용해봤어요.